사람들이 막 잇몸에서 막 피가 나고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는 거야. 악마의 병이다 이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시작이 됐었는데, 우리가 외부적으로 먹어줘야만 정상적인 신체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저는 직업이 이제 피부 이런 미용을 하고 있으니까 비타민 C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를 잘 알고 있고, 그리고 이게 먹는 것뿐만 아니라 바르는 것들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C가 오늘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기에 어떤 용법으로 먹어야 되는지, 바를 때는 어떤 점을 또 유의해서 발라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동네 의사 이상욱 동네.
비타민 C가 처음에 발견된 역사가 있어요. 15세기에 유럽에서 뱃사람들이 이제 항해를 막 하다가 사람들이 막 잇몸에서 막 피가 나고, 그리고 막 약간 영양실조처럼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뭘까 이게 약간 이제 악마의 병이다 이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시작이 됐었는데, 그래서 그때 처음에 나온 게 괴혈병이에요. 잇몸에 피가 난다. 이 괴물 같은 느낌이잖아요. 약간 괴혈병 되게 무서운 질병 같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레몬이랑 이제 오렌지나 이런 것들을 먹은 사람들은 또 괜찮은 거야. 그래서 이거 그때 이제 15세기 때 비타민 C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발견이 된 거죠. 그래서 사람은 비타민 C를 정상적으로 우리가 많이 합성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비타민 C를 우리가 외부적으로 먹어줘야만 비타민 C가 합성이 되면서 사람이 이제 정상적인 신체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루 권장량이 어느 정도냐면 100에서 한 200ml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그게 우리가 보통 오렌지 있죠, 오렌지. 오렌지 한 개가 한 75mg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레몬도 비슷한 용량이 좀 들어가 있고, 그 피망 알아요? 피망? 95mg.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비타민 C를 음식을 통해서 혹은 과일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데, 비타민 C는 우리 수용성 비타민이거든요. 물에 되게 잘 녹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근데 또 소변으로 빠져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를 들면은 오렌지 두 개를 먹으면 내가 충분히 우리 일일 권장량이 만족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근데 또 소변으로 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흡수가 되고 배설이 되는 게 당연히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충분한 비타민 C를 한번 먹어보자 라고 해서 나온 요법이 이제 메가도즈 요법이에요. 메가도즈 요법이 뭐냐면 한 100배, 1000배 이상의 용량으로 섭취를 하는 걸 얘기를 해요. 뭐 100mg인데 그거를 한 10배, 100배 이 정도 이제 먹는 거를 메가도즈 요법이라고 하는데, 이거에 또 장단점이 다 있어요. 메가도즈 요법을 처음에 주장했던 사람이 있어요. 라이너스 폴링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하루에 무려 12g을 먹었대요. 12g이면 12,000ml.
예, 12,000ml를 먹었고, 이 사람이 막 감기 같은 거에 걸렸을 때는 25g 정도를 먹었대요. 25,000ml. 그래서 이 사람이 제가 알기로도 굉장히 좀 장수한 걸로 알고 있어요. 90 몇 세까지 살았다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먹는 게 진짜 완전 초특급 메가도스 요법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또 이제 비타민 C도 수용성이고 이제 소변을 통해서 다 배출이 되기는 하지만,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이 비타민 C가 체내에 들어갔을 때 옥살산 형태로 대사가 되면서 칼슘이랑 만나면서 이게 돌로 바뀌어버려요. 비타민 C 결석이 생겨버려요. 그러면은 콩팥에 무리가 되고, 그리고 요로 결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부작용이 좀 생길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너무 큰 메가도스 요법보다는 최근에는 좀 적당하게 하루에 권장하는 양보다는 그래도 조금 한 5배에서 10배 정도를 한번 먹어보자 라고 하는 게 이제 최근에 이제 트렌드가 되고 있는 거죠. 가장 이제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우리 몸에 항산화 작용을 해준다. 항산화가 뭐냐? 우리가 산화가 된다는 거는 결국은 우리 모든 기계든 사람이든 나이가 들잖아요. 이제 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녹이 슬죠. 자전거나 뭐 쇠라든지 이런 것들을 녹이 슬잖아요. 그거를 이제 산화라고 해요. 근데 사람이 이제 자연스럽게 노화가 되는 과정도 산화라고 하는데, 그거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최대한 신체 나이를 좀 산화가 되는 거를 좀 천천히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항산화 작용이 가장 사실 으뜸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몸의 면역을 굉장히 좀 좋게 만들어줍니다. 면역의 이제 활성화, 그러니까 우리 몸을 지켜주는 여러 가지 림프구라든지 우리 몸을 지키는 군인들이 있잖아요. 걔네들이 이제 힘을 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또 비타민 C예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감기에 많이 걸렸어요. 이제 비타민 C를 먹고, 그리고 이제 병원 가서 또 수액 주사도 이제 비타민 C를 맞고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면역력이 증강이 되면서 감기를 좀 이겨내는 시간도 좀 짧아집니다. 그리고 평소에 비타민 C를 잘 복용을 하셨던 분들은 평소에 이제 면역이 그래도 좀 튼튼하게 받쳐주면서 우리가 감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잘 안 걸리는 그런 현상들도 많이 발견된다고 해요. 비타민 C가 진짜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은 저 역시도 영양소 중에서는 비타민 C가 아주 큰 부작용 없이 그리고 우리 몸을 좀 건강을 좀 지켜주는 영양소다라고 하는데, 사실 거의 다 의사들 사이에서도 이견이 없을 정도로 비타민 C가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피부 보호를 해주는 역할도 많이 하죠. 비타민 C가 우리가 먹게 되면은 콜라겐들을 재생시키고 합성하는데 도움을 많이 주고요. 제가 이제 치료를 많이 하고 있는 색소 분야, 색소에서 특히 이제 우리 기미 있죠. 진피성 색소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색소들이 이제 생성되는 거를 멜라닌 색소 형성 과정을 중간에서 이제 좀 차단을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 C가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알고 있으실 거예요. 비타민 C 많이 먹으면은 색소 좀 많이 좀 안 생긴다고 하던데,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비타민 C 자체가 광노화 있죠. 우리가 자외선을 받았을 때 피부가 받는 스트레스도 완화를 시켜주고, 그리고 멜라닌 색소 형성을 억제를 시키기 때문에 비타민 C가 피부에 또 좋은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얼마 전에 환자분 한 분이 나이가 40대 후반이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레몬 농장 사업을 하신대.
아, 진짜.
예, 그래서 그분이 하루에 레몬을요 3개에서 4개 정도를 그냥 먹는데요. 근데 피부가 정말 좋아. 40대 후반인데 나 진짜 30대 중반인 줄 알았어. 자기 이제 어머니나 아버지나 보면은 이제 피부가 완전 다르고, 자기하고 자기 언니하고 두 명이 같이 농장을 하는데 맨날 레몬을 먹는데요. 그 둘은 피부가 진짜 좋아. 천연 비타민을 맨날 그렇게 섭취를 하고 계셨던 거지. 그리고 실제로 또 다이어트에도 좀 많이 도움이 되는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우리 가장 큰 문제가 뭐죠? 근손실. 네, 지방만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도 같이 빠지잖아요. 근손실을 실질적으로 감소시켜준다는 역할들도 많이 한다고 보고가 되고 있고, 자연스럽게 신체의 노화도 좀 억제시켜 줄 수가 있고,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도 비타민C를 이제 주기적으로 잘 섭취를 해주시면은 굉장히 근손실도 좀 예방을 하시면서 우리가 안전하게 좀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연구 결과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PPL 아니에요. <laughs> 제가 맨날 먹고 있는 거라서. 제가 이제 영국산 비타민C를 좋아하는데 DSM에서 만든 비타민C를 원료로 이제 만드는 그런 공장 중에서 이제 좀 가장 좀 오래되고 그리고 퀄리티가 좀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 비타민C를 저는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희 코스모도 영국산 비타민C를 넣었죠. 예, 굉장히 원료가 좀 좋고 좀 비쌉니다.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가도스를 내가 만약에 비타민C에 진짜 효과를 좀 누리고 싶다. 저는 진짜 비타민C를 먹으면 하루가 좀 활기차요. 좀 피로한 것들도 진짜 많이 좋아지고 에너지도 좀 나는 편이고, 그래서 메가도스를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500ml로 시작을 했다가, 그러니까 우리 1일 권장량이 한 5배죠. 500ml 시작했다가 좀 괜찮네? 그래서 500ml짜리를 알약으로 된 거 있죠. 아침 저녁으로 먹었어요. 그래서 1000ml죠. 1000ml로 늘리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두 알씩 두 알씩 이런 식으로 좀 늘려서 이제 지금은 이제 이 한 포로 그냥 3000ml 먹고 있죠. 예, 그래서 비타민 C가 보통 이제 먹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체내에 저류가 되고 한 대여섯 시간 정도 지나면서 소변으로 또 많이 배설이 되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비타민 C를 하루에 한 2번 정도 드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우리가 인체 활동 시간이 한 12시간 정도가 되니까 한 아침에 먹고 저녁에 한 번 더 먹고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좋기는 하죠. 젤리도 먹어보고, 그리고 고형으로 된 거 있죠. 우리가 좀 딱딱한 거 알약 형태로 된 것도 있고, 이제 다 먹어봤는데 저는 다 속이 좀 너무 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젤리를 먹어봐도 식후에 먹었는데도 좀 속이 좀 불편해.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그 다음 알약을 먹었는데 용량이 좀 적을 때는 괜찮았는데 이거를 이제 500ml 하루에 두 번씩 뭐 알을 이제 두 알씩 이렇게 먹으니까 그때부터 조금 이제 속이 좀 불편한 거예요. 위장장애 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좀 속이 좀 울렁거려서 안 되겠는데 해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포로 된 거를 먹으니까, 가루로 된 거를 먹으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런 걸 먹고 좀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 저는 젤리가 좋은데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가루 형태 아니면 고형 형태 요런 거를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비타민 C도 이제 아까 이제 고형 형태가 있잖아요. 그거 이제 장단점이 뭘까요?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한 번에 꿀꺽하고 그냥 먹으면 되는데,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얘네들이 위에 들어가서 막 이렇게 녹겠죠. 조금 조금씩 녹으면서 얘네들이 조금 속이 좀 불편한 감을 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비타민 C를 먹고 내가 만약에 잠을 잔다 그럼 이제 최악이죠. 잠을 자게 되면 위장 운동이 좀 적어지니까 계속 이제 울렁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형 형태의 비타민 C는 가급적이면 먹고 나서 바로 누우면 안 돼요. 천천히 이렇게 녹으면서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위장장애뿐만 아니라 심한 경우에는 위궤양이라든지 위염으로도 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타민 C 고형 형태를 드시는 분들은 충분히 음식물을 섭취한 다음에 그 식후에 꼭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알약에는 순수 비타민 C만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정제 모양을 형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첨가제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첨가제들 때문에 속이 조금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알약보다는 분말 형태로 비타민 C를 섭취하시는 게 좋겠죠. 저는 이제 가루 아까 분말 형태를 선호를 하는 게 흡수도 일단 더 잘 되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먹었을 때 되게 쉬어요. 이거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쉽니다. 이거 그냥 못 먹어요. 그냥 물이랑 그냥 꿀떡 삼키셔야 돼요. 예, 그래서 보통은 만약에 비타민 C가 굉장히 달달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 이걸 먹고 입안에 머금어. 맛있다. 레모나 먹는 것처럼, 그쵸? 맛있다 하다 보면은 비타민 C도 굉장히 산도가 높기 때문에 치아 부식이라든지 이런 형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우리 치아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일부러 여기를 좀 되게 시큼하게 만든 것 같아. 그냥 물이랑 삼키라고. 예, 그래서 비타민 C를 이제 먹을 때는 머금지 말고 반드시 물이랑 그냥 한 번에 삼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타민 C는 이제 큰 장점이자 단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반응도도 빠른 편이지만 굉장히 또 그 효과가 또 빨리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크가 치는 건데 이게 너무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저 같은 경우는 비타민 C를 꼭 바릅니다. 그런 이제 영상들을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제 사과를 딱 썰어 놨는데, 아, 배불러, 나중에 먹어야지 하는데 오후 되면은 다 갈색으로 바뀌어 있잖아.
먹기 싫어요.
먹기 싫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게 다 산화가 된 거라니까. 공기랑 만나서, 사과에도 비타민C가 되게 많아요. 근데 공기랑 만나서 얘네들이 산화가 되면서 갈변 현상이 생긴 건데, 거기에다가 우리 랩 같은 거를 산소랑 좀 차단을 해주거나 외부랑 차단을 해주면 그 갈변 현상이 좀 덜 생기죠. 근데 만약에 사과에다가 비타민C를 발라.
바른 상태에서 지켜보잖아요. 그러면 또 갈변 현상이 덜 생겨요. 그래서 그만큼 비타민C는 우리 몸뿐만 아니라 우리 피부의 protect, 우리 피부의 방어막을 구축해주는 되게 중요한 저는 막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비타민C를 바르고 나서 얼굴이 좀 까매졌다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비타민C가 산화가 되면서 갈색으로 바뀐다 그랬잖아요. 갈색으로 바뀐 이제 비타민C를 바르게 되면 그거 자체 때문에 이제 얼굴이 좀 어두워 보일 수 있는 거죠. 그게 침착이 돼서
그러면 다시 안 돌아와요?
다시 돌아와요. 다시 돌아오긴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우리가 피부 표면에 있는 각질층에 이 비타민C 갈변된 그런 제품을 바르게 되면 거기에 이제 흡수가 되겠죠. 우리 그거랑 똑같아. 스펀지가 있으면 잉크 딱 떨어뜨리면 흡수가 팍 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 피부는 이제 얘네들이 탈락과 그리고 재생을 반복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다 복구는 되는데, 가급적이면은 갈색으로 바뀐 그런 비타민C는 안 바르시는 게 낫죠.
이게 아까워서 그거 이렇게.
그쵸, 아깝지. 아까운데, 그래서 이게 조금 딜레마인 것 같아요. 왜냐면 비타민C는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얘네들을 이제 오픈하는 순간 다 깨져버리거든요. 그래서, 근데 또 사놨는데 안 바르기 좀 아깝고, 근데 이미 갈변이 됐다는 거는요, 얘네들이 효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색소 침착으로도 좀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정화된 비타민C를 바르는 게 되게 중요하죠. 자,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또 메가도스 요법 이제 많이 하고 계신데, 저 역시 지금 하고 있고 주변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의사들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하지만 메가도스라고 해가지고 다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적당하게 본인한테 맞는 그런 용법을 한번 찾으셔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3000에서 한 5000ml 정도를 먹는 게 제 컨디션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적정 용량을 찾아가지고 이제 먹고 있는 편이고, 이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비타민 C를 좀 쪼개가지고 좀 먹고 바르시는 거. 내가 만약에 나는 하루에 적정량이 한 1000ml다 하시면은 500ml, 500ml를 오전하고 저녁으로 좀 분할해서 드시는 거. 네, 오늘은 비타민 C에 대해서 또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비타민 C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